안녕하세요, 여러분. 가끔 그런 날이 있죠. 내 마음은 여전히 과거의 어느 한 시점에 머물러 있는데 세상의 시계바늘만 무심하게 째깍째깍 앞으로 달려가는 것 같은 날이요. 놓쳐버린 인연, 전하지 못한 사과, 뒤늦은 후회들. 우리는 모두 마음속에 고장난 시계 하나쯤 품고 사는 건 아닐까요? 오늘은 멈춰버린 시간을 다시 흐르게 만든 아주 특별한 수리공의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잠시 하던 일을 멈추고 귀 기울여 주세요. 좋아요, 구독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 바로 멈춘 시계의 째깍거림을 찾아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서울 종로 삼 가 거미줄처럼 얽힌 뒷골목 끝자락에 명장 시계수리점이라는 낡은 간판이 위태롭게 걸려 있습니다. 삼평 남짓한 가게 안은 기름 냄새와 쇠 냄새, 그리고 수백 개의 시계가 내뿜는 째깍 소리로 가득 차 있었죠. 이곳의 주인 칠십이 세의 김만석 영감은 동네에서 고집불통 김씨로 통합니다. 그는 손가락 마디마디가 굵고 투박했지만 핀셋을 쥘 때만큼은 수술실 의사보다 예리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가게엔 서슬퍼런 원칙이 하나 있었습니다.
고장난 지 일 년 넘은 시계는 안 받아요. 돌아가슈.
손님이 아무리 애원을 해도 돈을 더 얹어주겠다고 해도 만석은 요지부동이었습니다.
주인이 일 년이나 방치한 시간이면 이미 죽은 거여. 죽은 시간은 살려내는 거 아니야.
만석이 이렇게 시간에 매몰차게 된 건 십오 년 전 그날 때문입니다. 평생 기름밥 먹으며 키운 외아들 진우가 대기업 취직 대신 카메라를 잡겠다고 했을 때였죠. 억수같이 비가 쏟아지던 밤, 만석은 아들이 아끼던 카메라를 바닥에 내동댕이 쳤습니다.
그딴 걸로 밥 벌어먹고 살 줄 아냐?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나가! 내 눈앞에서 당장 꺼져!
박살난 렌즈 조각을 밟으며 아들은 결국 집을 나갔고 그것이 아들과의 마지막이었습니다. 삼 년 뒤 아들은 오지에서 사진을 찍다 오토바이 사고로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만이 유골함이 되어 돌아왔습니다. 만석의 시간은 아들의 카메라가 깨지던 그 빗소리 속에 영원히 멈춰버린 것이었죠. 늦가을 비가 추적추적 내리던 어느 오후였습니다. 딸랑 문이 열리고 비에 젖은 운동화를 신은 한 청년이 들어왔습니다. 물 빠진 청바지에 낡은 후드티, 그리고 어깨에는 너덜너덜해진 카메라 가방을 맨 스무두 살 청년 하늘이었습니다.
할아버지, 이거 고칠 수 있을까요?
청년이 품 안에서 꺼낸 건 천으로 꽁꽁 싸맨 오래된 탁상시계였습니다. 그건 시계라기보다 고철덩어리에 가까웠습니다. 태엽은 튀어나와 있고 숫자판은 찌그러져 있었으며 무엇보다 시계 유리 덮개가 산산조각이 나 있었습니다. 만석은 돋보기 안경 너머로 힐끔 보더니 고개를 돌렸습니다.
이건 못 고쳐요. 일 년이 뭐야. 십 년은 좋게 처박혀 있었겠구먼. 갖다 버려라.
제발요, 안 돼요. 이건 꼭 고쳐야 해요.
청년이 계산대 앞으로 다가와 젖은 손으로 만석의 소매를 잡았습니다.
돈은 없어요. 대신 제가 뭐든 할게요. 청소도 하고 심부름도 하고. 제발 이 시계 심장만 다시 뛰게 해주세요.
만석은 청년의 눈을 바라봤습니다. 깊고 슬픈 눈망울, 빗물인지 눈물인지 모를 것으로 젖은 그 얼굴에서 십오 년 전 빗속으로 사라지던 아들 진우의 얼굴이 겹쳐 보였습니다. 가슴 한구석이 욱신거렸습니다.
거기 빗자루 들어. 먼지 날리니까 물 뿌려서 쓸고.
그날부터 하늘이는 매일 학교가 끝나면 수리점으로 출근했습니다. 좁은 가게 구석구석을 쓸고 닦고 만석이 돋보기를 찾으면 말없이 건네주고 어깨가 결려 두드리면 묵묵히 다가와 주물러 주었죠. 만석은 겉으로는 툴툴거렸지만 묘한 안도감을 느꼈습니다. 점심시간, 하늘이가 편의점에서 사온 김밥 두 줄을 놓고 마주 앉았을 때였습니다. 만석이 무심코 물었습니다.
너는 왜 하필 그 다 부서진 시계에 목을 매? 요즘 스마트폰도 있고 좋은 거 천지인데.
하늘이는 입안에 김밥을 우물거리다 시선을 떨구며 말했습니다.
유품이에요. 얼굴도 기억 안 나는 아버지가 남겨주신 유일한 물건이거든요. 그리고 어머니가 그러셨어요. 이 시계가 다시 가면 아버지가 못다한 말을 들을 수 있을 거라고.
아버지가 일찍 가셨냐?
네, 제가 일곱 살 때요. 사진작가셨는데 오토바이 사고로 돌아가셨대요.
텅, 만석이 들고 있던 젓가락을 떨어뜨렸습니다. 사진작가, 오토바이 사고, 머릿속에서 톱니바퀴들이 맞물리는 소리가 들렸지만 만석은 애써 고개를 저었습니다.
설마 아닐 거야. 내 아들 진우가 자식이 있었을 리가 없어. 나한테 말 한마디 없이.
하지만 그날 이후 만석은 하늘이가 메고 다니는 그 낡은 카메라 가방에서 눈을 뗄 수가 없었습니다. 가방끈에 새겨진 이니셜 J, 더블유, 진우의 이니셜이었습니다. 비가 그치고 햇살이 들이치던 날, 만석은 마침내 그 탁상시계를 작업대 위에 올렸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시계 뒷면 나사를 하나하나 풀었습니다. 녹슨 태엽을 닦아내고 휘어진 축을 바로 잡았습니다. 마치 십오 년 전 끊어버린 아들과의 인연을 다시 잇는 마음으로 만석은 숨소리조차 죽이며 시계를 만졌습니다. 가장 깊숙한 곳, 메인 스프링통을 드러내던 순간이었습니다. 그 틈새에 아주 작게 접힌 기름때 묻은 쪽지 하나가 끼워져 있었습니다. 만석은 핀셋으로 쪽지를 꺼내 조심스럽게 폈습니다. 누렇게 바랜 종이 위 너무나 익숙한 흘림체 글씨.
아버지 환갑 선물 첫 월급으로 샀는데 전해드리지 못했습니다. 언젠가 이 시계가 아버지 곁에서 째깍이는 소리를 낼 수 있다면.
그때는 용서받고 싶습니다. 죄송해요, 아버지.
흐.
만석의 입에서 짐승 같은 울음이 터져 나왔습니다. 아들은 한 번도 아버지를 잊은 적이 없었습니다. 사고로 죽어가던 그 순간 아들의 짐 속에 들어있던 이 시계는 아버지를 향한 그리움이었습니다. 그 시계가 부서진 채로 손자의 손에 들려 돌고 돌아 자신에게 온 것입니다. 다음 날 오후 하늘이가 가게에 들어섰을 때 가게 안에는 규칙적인 소리가 울려 퍼지고 있었습니다. 째깍, 째깍, 째깍. 작업대 위에 말끔하게 수리된 탁상 시계가 놓여 있었습니다. 하늘이는 믿기지 않는다는 표정으로 시계에 귀를 갖다 댔습니다. 힘차게 뛰는 시계의 심장 소리.
고맙습니다, 할아버지. 정말 고맙습니다.
하늘이가 눈물을 훔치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때 만석이 떨리는 목소리로 불렀습니다.
하늘아,
네.
그 카메라 한번 보여다오.
하늘이가 가방에서 카메라를 꺼냈습니다. 만석은 그 카메라를 받아들고 뷰파인더에 눈을 갖다 댔습니다. 십오 년 전 자신이 박살냈던 것과 같은 기종. 하지만 누군가 정성스럽게 수리해서 쓴 흔적이 역력했습니다. 하늘이는 메고 있던 낡은 카메라 가방에서 앨범 하나를 꺼냈습니다. 그 앨범 속에는 멀리서 찍은 만석의 사진들이 가득했습니다. 가게 문을 여는 만석, 졸고 있는 만석, 퇴근하는 만석. 아들 진우는 죽기 전까지 몰래 아버지를 찾아와 멀리서 사진을 찍으며 그리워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마지막 장에는 어린 하늘이를 안고 있는 사진 뒤에 진우가 쓴 글귀가 있었습니다.
하늘아, 아빠는 용기가 없어서 못 갔어. 내가 크면 이 시계 고쳐서 꼭 할아버지한테 전해드려. 사랑한다고.
그렇습니다. 하늘이는 아버지가 남긴 명함과 편지 속 단서로 만석이 자신의 할아버지인 것을 알고 찾아왔던 겁니다. 하늘은 고개를 숙인 채 주머니에서 낡은 명함을 꺼내 작업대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죄송해요. 할아버지. 제가 손자라고 하면 아버지처럼 내쫓으실까봐 겁이 나서 말 못했어요. 저 진호 아들, 할아버지, 손자, 하늘이에요.
만석은 오열했습니다. 그리고 오랫동안 참아왔던 말을 토해냈습니다.
내가 내가 바로 그 못난 애비다. 내 아비 가슴에 못을 박고 내쫓았던 내가 내 할애비야.
만석은 작업대 밖으로 나와 그 작고 여린 어깨로 흐느끼는 하늘이를 와락 끌어안았습니다. 거친 기름 냄새와 땀 냄새가 섞인 품. 하지만 그 어떤 곳보다 따뜻한 품이었습니다.
미안하다. 내가 너를 먼저 못 알아봐서 미안하구나, 내 새끼.
계절이 바뀌고 명장 시계 수리점의 유리창에는 새로운 문구가 붙었습니다. 추억을 수리해 드립니다. 십 년 된 시계도 환영. 가게 안 풍경도 바뀌었습니다. 만석 영감이 시계를 고치는 동안 옆자리에는 하늘이가 앉아 필름 카메라를 닦습니다. 하늘이는 할아버지가 일하는 구분 등 집중하느라 튀어나온 입, 손님과 흥정하며 웃는 모습을 렌즈에 담습니다. 아버지가 그토록 담고 싶어 했던 할아버지의 시간을 이제는 손자가 기억하고 있는 것이죠. 어느 날 만석이 하늘이에게 툭 던지듯 말합니다.
야, 그 셔터 좀 그만 눌러대라, 닳겠다.
할아버지, 이 순간은 다시 안 오잖아요. 지금을 찍어둬야죠.
만석은 피식 웃으며 다시 시계 태엽을 감습니다. 그의 멈췄던 시간은 이제 손자의 셔터 소리에 맞춰, 그리고 수많은 시계의 째깍거림에 맞춰 다시 힘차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고장난 시계는 고치면 되지만 지나간 시간은 되돌릴 수 없다고들 하죠. 하지만 오늘 사연을 보니 사랑으로 매만지면 지나간 시간도 추억이라는 이름으로 현재에 다시 흐를 수 있나 봅니다. 손자 하늘이가 용기를 내어 시계방 문을 두드리지 않았다면 아버지와 아들, 그리고 손자에게 흐르던 시간은 영원히 멈춰버렸을지도 모를 일이죠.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마음속 시계는 몇 시인가요? 혹시 누군가를 미워하느라 혹은 후회하느라 멈춰 있진 않나요? 지금 당장 떠오르는 얼굴이 있다면 지금 이 순간 시간이 멈춰 있었던 그 사람에게 먼저 따뜻한 문자 또는 전화 한 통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언제나 여러분의 하루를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마음자양강장제 박카스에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